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
자부심?
그래, 밀양이 아니라 국가에서 인정한 국가무형문화재인 제육십팔 호
백중노래 춤판은 너희들이 경험한 거다.
알겠냐?
그래 그래, 네가 말 잘하네. 어? 음, 잘했다. 야, 야들아, 아들 박수 한번 쳐줘라. 아, 저래야 되는 기라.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자, 그러고 너가 집에 가서 엄마한테 설명 단단히 해라. 잉? 그냥 설명도 없이 무조건 이렇게 춤을 추니까 엄마가 놀래뻗다 이가.
네, 많이 놀라셨어요. 많이 뭐라 하시던데요.
그래.
고마해, 고마.
<laughs>
와, 진짜.
그래, 맞다, 그죠? 나도 진짜 너가 엄마 완 줄 알았다. 그런데 아들아, 내가 한 수 가르쳐줄게. 어, 집에 가면 병신춤이 뭔지 가르쳐야 된다. 알겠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예, 병신춤이라 하는 거는 어, 옛날에 양반한테 서름 받던 농민들이 일하다가 쉴 때 이렇게 병신의 모습으로 양반을 흉내내고 조롱하고 풍자하고, 여기서 병신춤이 시작됐다 아이가.
어. 그럼 거의 뒷담화네요?
응?
그러면 옛날 사람들도 뒷담화할 줄 알았나 보다.
야들아! 쓸데없는 소리 말고 이건 뿌리 아니가 뿌리 전통!
뭔데 뭔데?
맞다, 맞아. 우리가 뿌리를 알아야 된다. 알겠지? 역사를 알아야 되고. 어, 옛날에 그 단재 신채호 님이 어, 해주신 말씀 내가 가르쳐줬지?
네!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
어? 그렇지. 우리도 밀양의 뿌리를 알아야 된다 이가. 맞지?
네!
그래서 우리의 것은
소중한 것이요!
그렇지. 잘한다.